스가랴서 2장. 사로잡힘에서 풀려나 올라간 지방의 자손은 이러하니라. 그들은 사로잡혀갔던 자들이며 바빌론 왕 느부갓네살이 바빌론으로 끌고 갔었던 자들로서 그들은 예루살렘과 유다로 다시 돌아와 각자 자기 성읍으로 갔으니 스룹바벨과 함께 온 이들은 예수아, 느헤미야, 스라야, 느엘라야, 모르드개, 빌산, 미스발, 비그왜, 르훔, 바아나라. 이스라엘 백성 중 남자의 수는 파로스의 자손이 2172명이요 스파티아의 자손이 372명이요 아라의 자손이 775명이요 파핫 모압의 자손 즉 예수아와 요압의 자손이 2812명이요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삿투 자손이 945명이요 삭개 자손이 760명이요 바니 자손이 642명이요 베베 자손이 623명이요 아스갓 자손이 1222명이요 아도니캄 자손이 666명이요 비그의 자손이 2056명이요 아딘 자손이 454명이요 히스기야의 아텔 자손이 98명이요 베새 자손이 323명이요 요라 자손이 112명이요 하숨 자손이 223명이요 깃발 자손이 95명이요 베들레헴 자손이 123명이요 느토바 사람이 56명이요 아나돗 사람이 128명이요 아스마웻 자손이 42명이요 기럇 아림과 크피라와 브에롯의 자손이 743명이요 라마와 가바의 자손이 621명이요 믹마스 사람이 122명이요 베델과 아이 사람이 223명이요 느보 자손이 52명이요 막비스 자손이 156명이요 다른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하림 자손이 320명이요 놉과 하딧과 오노의 자손이 725명이요 여리고 자손이 345명이요 스나아 자손이 3630명이더라. 제사장들은 예수아 집안의 여다야 자손이 973명이요 임멜 자손이 1052명이요 바술 자손이 1247명이요 하림 자손이 1017명이더라. 레위인들은 호다위야 자손 중 예수아와 갓미엘의 자손이 74명이요 노래하는 자들은 아삽 자손이 128명이요 문지기들의 자손은 살룸 자손과 아텔 자손과 달몬 자손과 악굽 자손과 하티타 자손과 소배 자손이 모두 139명이더라. 느디님 사람들은 시아 자손, 하수바 자손, 탑바옷 자손과 케로스 자손, 시아하 자손, 파돈 자손, 느바나 자손, 하가바 자손, 악굽 자손, 하갑 자손, 살매 자손, 하난 자손, 깃델 자손, 가할 자손, 느아야 자손, 느신 자손, 느코다 자손, 갓삼 자손, 웃사 자손, 파세아 자손, 베새 자손, 아스나 자손, 므우님 자손, 느부심 자손, 박북 자손, 하쿠바 자손, 할훌 자손, 바슬룻 자손, 므히다 자손, 하르사 자손, 바르코스 자손, 시스라 자손, 다마 자손, 느시야 자손, 하티바 자손이더라. 솔로몬의 신하들의 자손으로는 소태 자손, 소페렛 자손, 프루다 자손, 야알라 자손, 다르콘 자손, 깃델 자손, 스바디야 자손, 하틸 자손, 스바임의 포케렛 자손, 아미 자손이니 모든 느디님 사람과 솔로몬의 신하들의 자손은 392명이더라. 텔멜라, 텔하르사, 그룹, 앗단과 임멜에서 올라온 자들은 이러하더라. 그러나 그들은 그들 조상의 가문과 그들의 시로 그들이 이스라엘 사람인지를 보여줄 수 없더라. 그들은 들라야 자손, 토비야 자손, 느코다 자손으로 652명이더라. 제사장들의 자손은 하바야 자손, 코스 자손, 바실래 자손이니 바실래는 길르앗인 바실래의 딸들 중에서 한 아내를 취하여 그들의 이름을 따라 불렸더라. 이들이 족보에 기록된 자들 가운데서 자기들의 명단을 찾았으나 발견하지 못하였으므로 그들을 불결하게 여겨 제사장 직분에서 제하였더라. 틸사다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우림과 툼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극히 거룩한 것들을 먹지 말라 하더라. 온 회중이 모두 42,360명이요 그 밖에 그들의 남종과 여종이 7,337명이요 그들 가운데 노래하는 남자와 노래하는 여자가 200명이더라.
그들의 말이 736이요 그들의 노새가 245요 그들의 낙타가 435요 그들의 나귀가 6720이더라. 족장들 가운데 예루살렘에 있는 주의 전에 와서 하나님의 전을 그 있던 자리에 세우려고 자원하여 예물을 드린 사람들도 있더라. 그들이 자기들의 역량대로 노역을 위한 보고에 금 62,000 드람과 은 5,000 마네와 제사장의 의복 100벌을 바치더라. 그리하여 제사장들과 레위인들과 백성 중 얼마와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인들이 그들의 성읍들에서 거하고 온 이스라엘에도 그들의 성읍들에서 거하더라. 아멘.